정말 우리 아이는 똑똑한 걸까? 솔직히 말해서 아이 말이 느리면, 조용하면, 산만하면 괜히 혼자 마음 졸이게 되잖아요. 저는 그랬어요. 첫째가 십팔 개월쯤 됐을 때 비슷한 또래 아이들이 알파벳을 말하고 숫자를 외우는 걸 보면서 우리 아이는 왜 아직 아무것도 안 하지? 속으로 계속 비교하게 되더라고요. 밤마다 검색했어요. 두뇌 발달 빠른 아이 특징, 천재 아이 키우는 법, 똑똑한 아이 언어 습관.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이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두 아들을 키우며 깨달은 진짜 똑똑한 아이를 만드는 육아법 다섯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그건 조기 교육도 자극적인 콘텐츠도 학습 교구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아주 작고 평범해 보여서 부모가 놓치기 쉬운 현실 육아의 기본 다섯 가지였습니다. 삼십구 개월 첫째 아이는 지금 어휘력이 폭발하고 감정도 뚜렷하게 표현하고 스스로 생각하려고 해요. 그걸 보고 주변 엄마들이 놀라기도 했어요. 어떻게 키웠길래 애가 이렇게 똑똑해요? 무슨 책 시켜요? 뭐 가르쳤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말해요. 아무것도 안 가르쳤어요. 대신 이 다섯 가지만 제가 매일 지켰어요. 제 친한 형네 아이는 지능검사에서도 상위 이 퍼센트가 나왔고 지금도 정말 생각이 또렷한 아이인데요. 그 형은 자랑 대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애 머리 좋은 거 아니야. 내가 한 게 딱 있어. 무조건 이 다섯 가지만 매일 했어. 그 다섯 가지가 제가 하고 있던 것과 거의 똑같았습니다. 그걸 듣고 저는 확신했어요. 아, 이게 진짜 똑똑한 아이를 만드는 길이구나. 그래서 오늘 육아 때문에 매일 불안한 우리 부모들한테 꼭 전하고 싶어요. 지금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괜한 비교 안 해도 되고 아이가 스스로 똑똑해지는 습관을 만들 수 있고 무엇보다 아이를 더 믿게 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요. 똑똑한 아이는 부모가 무엇을 해줬느냐보다 부모가 어떻게 함께 있었느냐로 만들어집니다. 지금부터 제가 매일 했던 현실적이지만 강력한 다섯 가지 육아법 하나씩 공유해 볼게요. 이 영상을 보게 된 건 아마도 지금 이 순간 시청자분들과 아이를 위한 작은 기적일지도 몰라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 이 소중한 이야기는 아빠에게도 꼭 전달해 주세요. 아빠가 실천한 현실 육아법 한 가지. 아이의 질문에 진심으로 대답하기. 아이 두뇌를 깨우는 가장 확실한 자극은 질문에 대한 반응입니다. 아이의 질문은 두뇌 성장의 가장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부모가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아이의 생각하는 힘, 표현력, 집중력이 달라집니다. 하버드대 뇌과학센터에 따르면 아이의 질문에 부모가 반응하는 방식은 신경세포 간 연결, 시냅스 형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며 아이의 사고력과 언어 능력을 촉진시킨다. 또한 유씨 버클리 교육심리학 연구에서는 부모가 질문을 귀찮아하거나 단답형으로 막는 아이일수록 육 세 이후 언어 능력과 창의적 문제 해결력 점수가 낮았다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그랬어요. 하루 종일 피곤하게 회사 다녀오면 첫째가 이런 질문을 했죠. 아빠, 왜 구름은 하늘에 떠 있어? 왜 달은 따라오는 거야? 사람은 왜 죽어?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말했어요. 몰라, 그냥 그래. 그건 나중에 말해줄게. 지금은 피곤하니까 티비 보자. 지금 돌이켜보면 아이의 호기심을 짓밟는 말이었어요. 똑똑해질 수 있는 기회를 제가 막은 거예요. 그런데 저보다 먼저 두 아이를 키운 한 아빠는 달랐어요. 그 형은 아이 질문이 나오면 무조건 같이 검색하거나 같이 그림 그려서 설명해줬어요. 그랬더니 아이가 어느 날 이러더래요. 아빠랑 있으면 나 뭐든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그 말 듣고 진짜 울었대요. 그 아이는 지금 초등학교 들어가서 자기 발표에 너무 자신 있고 말하는 게 또렷하고 정확해요. 질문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냐면 질문할 때마다 누군가 진짜로 들어줬고 대답해줬기 때문이에요. 실제 행동할 수 있는 구체적 방법으로는 첫 번째, 왜 질문 나오면 일단 멈추고 눈 마주치기. 질문은 그냥 호기심이 아니라 나를 봐달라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 대답 못해도 괜찮아요. 같이 찾아보자고 말하세요. 아빠도 궁금하다. 같이 책 찾아보자. 세 번째, 질문을 그림이나 놀이로 풀어주세요. 구름이 왜 떠 있는지 우리가 풍선으로 실험해볼까? 질문은 아이의 두뇌가 문을 두드리는 순간입니다. 그 문을 열어주는 사람은 바로 부모예요. 많은 부모들이 아이가 말을 잘 못하면 불안해합니다. 그런데 질문에 진심으로 반응하는 것만으로도 아이의 말하기, 생각하기, 표현력이 폭발적으로 자랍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두 번째 현실 육아법은 아이의 말을 끊지 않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강력한 교육인지 저도 아이 키우면서 직접 경험했어요. 현실 육아법 두 가지. 아이의 말을 절대 끊지 않기. 말하는 힘이 곧 생각하는 힘이다. 아이의 말은 그 아이의 사고력과 자존감이 자라는 과정입니다. 그 말을 부모가 중간에 끊는 순간 아이의 생각도 말하는 자신감도 끊겨버립니다. 콜롬비아 대학교 아동발달 연구소에 따르면 유아기 때 부모가 아이의 말을 중간에 끊는 빈도가 높을수록 아이는 자기 표현력을 위축되게 느끼며 논리적 사고력과 사회성, 자존감이 모두 낮아진다. 또한 피츠버그 대학교 아동언어 발달팀의 연구에선 부모가 끼어들지 않고 아이의 말이 끝날 때까지 기다릴 경우 언어 능력과 감정 조절 능력이 두 배 이상 높게 측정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예전에 아이 말을 정말 자주 끊었어요.
특히 첫째가 있잖아, 아빠 그게 그러니까 하면서 말이 느리게 이어지면 저는 답답해서 그랬죠. 그래서 무슨 말을 하고 싶은데 아, 그러니까 이거잖아 하면서 제가 대신 말해버렸어요. 지금 생각하면 그건 아이의 말이 느린 게 아니라 제가 너무 바빴던 겁니다. 아이가 말하고 싶어 하는 걸 제가 참지 못하고 뺏어버린 거예요. 제 지인 중에 평소 말이 별로 없던 아이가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말을 술술 하더라고요. 그 엄마가 말하길 내가 아이 말 끊는 걸 그만두고 그냥 고개 끄덕이면서 기다려줬더니 애가 말을 더 하고 싶어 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대요. 엄마는 내가 무슨 말 해도 다 들어줘서 좋아. 그 순간 아이는 자기를 존중받는 사람이라고 느낀 거죠. 실제 행동할 수 있는 구체적 방법으로는 첫 번째, 아이 말이 느려도 입 다물고 기다리기. 고개를 끄덕이면서 눈 맞추고 응, 계속 말해봐. 두 번째, 아이가 틀린 말해도 정정하지 말고 먼저 공감하기. 아, 내 생각이 그렇구나 하고 나중에 자연스럽게 연결. 세 번째, 아이가 말 끝냈을 때 칭찬해주기. 이야기를 이렇게 잘해줘서 고마워. 너무 멋진 생각이야. 아이의 말을 끊는 건 아이의 생각을 꺾는 겁니다. 천천히 말하는 아이일수록 마음은 더 많이 담겨 있어요. 아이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아이 마음 안에 생각은 자라고 말하는 즐거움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세 번째 현실 육아법은 아이 앞에서 스마트폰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저는 이거 하나 바꾸고 나서 아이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아빠가 실천한 현실 육아법 세 가지. 아이 앞에서 스마트폰 내려놓기. 아이의 눈을 오래 바라볼수록 아이의 두뇌는 더 깊이 연결됩니다. 스마트폰을 보는 시간이 늘수록 부모의 아이의 정서적 연결은 약해지고 아이의 집중력과 감정 조절력도 낮아집니다. 특히 부모의 눈은 아이의 두뇌를 발달시키는 거울이에요. 그런데 스마트폰을 보느라 아이 눈을 마주치지 않으면 아이는 나보다 화면이 더 중요하구나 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받게 됩니다. 미국 일리노이 대학교 영유아 발달센터 연구에 따르면 부모가 스마트폰을 자주 보는 가정의 아이는 주의력 결핍 위험이 이 점 육 배, 감정조절 미숙 확률이 삼 점 이 배 더 높았다. 또한 엠아이티 인지과학연구소는 이렇게 말합니다. 스마트폰보다 아이 눈을 삼 초 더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정서적 안정감, 어휘 습득력, 애착 형성이 유의미하게 상승한다. 제가 이걸 정말 뼈저리게 느낀 날이 있어요. 어느 날 첫째가 아빠 나 여기 봐봐, 아빠 이거 봐봐 하면서 장난감을 들고 왔는데 저는 어 알았어 하면서 휴대폰으로 인스타 보고 있었어요.
그렇게 몇 번을 무시했더니 그 아이가 조용히 제 옆에 앉아 말없이 혼자 놀더라고요. 근데 눈물이 났어요. 애가 이게 익숙해졌구나. 아빠는 자기보다 화면을 더 많이 보는 사람이라고. 그 후로 저는 실천을 시작했어요. 아이와 있을 때 스마트폰을 테이블 위에 멀리 놓기. 아이 눈을 자주 바라보고 아이랑 이야기할 때는 두 손을 비우고 눈을 맞추는 거. 그랬더니 놀랍게도 아이 눈빛이 다시 저를 찾기 시작했어요. 아빠, 이거 재밌지? 아빠, 내 말 들어봐. 말이 많아지고 감정 표현이 풍부해지고 무엇보다 아이가 저를 진짜 믿는 느낌이 들었어요. 실제 행동할 수 있는 구체적 방법으로는 첫 번째, 집에 들어오면 스마트폰을 보이는 곳에 멀리 두기. 시야에서 안 보이면 습관적으로 덜 보게 됩니다. 두 번째, 아이랑 놀 때 스마트폰 비행기 모드 아니면 꺼두기. 응급 상황만 진동 알림 설정, 나머진 오프. 세 번째, 눈 마주치며 오 초 이상 이야기하는 시간 늘리기. 하루 한 번이라도 진짜 집중해서 눈 보고 대화. 아이의 눈을 보는 시간만큼 아이는 세상을 믿게 됩니다. 부모의 시선이 곧 아이의 거울입니다. 화려한 장난감도 교육 영상도 좋지만 부모의 눈빛 하나, 말 한마디가 아이의 뇌 속에 진짜 연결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다음 네 번째 현실 육아법은 아이와 대화가 아닌 이야기를 나누는 법입니다. 대화와 이야기의 차이를 알게 되면 아이의 사고력과 상상력이 전혀 다르게 자라납니다. 아빠가 실천한 현실 육아법 네 가지. 아이와 대화가 아니라 이야기를 나누기. 말을 주고받는 게 아니라 마음을 오가는 게 진짜 교육입니다. 대부분의 부모는 아이와 대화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작 아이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합니다. 대화는 정보의 전달이고 이야기는 감정과 경험의 공유입니다. 아이의 두뇌와 마음을 동시에 자극하는 건 바로 이야기입니다. 스탠퍼드 대학교 아동심리 언어센터 연구에 따르면 아이의 어휘 발달과 사고력은 명령형 대화보다 경험 중심 이야기에서 두 배 이상 빠르게 성장한다. 또한 비비씨 에듀케이션과 옥스퍼드 공동 리포트에서는 부모가 아이에게 자신의 유년 시절, 감정, 실패담을 이야기해 줄 때 아이는 감정 공감 능력과 창의적 사고력을 더 빠르게 습득한다고 밝혔습니다. 저는 예전에 아이에게 매일 이런 말만 했어요. 밥 먹었어? 오늘 어린이집 어땠어? 손 씻었어? 그만 울어. 전부 다 대화였지 이야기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아이도 점점 대답을 짧게 하더라고요. 응, 몰라, 아니. 사실은 저도 아이와 가까워지고 싶었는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몰랐던 거예요.
그러다 아이 둘을 키우는 선배 아빠에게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아이한테 내 이야기부터 해봐. 그럼 아이도 자기 얘기를 해. 그래서 저는 그날부터 아빠가 어릴 때 유치원에서 울고 도망간 적 있어. 아빠도 병원 주사 맞을 때 너무 무서워서 도망친 적 있어. 근데 그때 할머니가 손 잡아줬어. 그게 너무 고마웠어. 그랬더니 우리 아이가 처음으로 자기 얘기를 꺼냈어요. 아빠, 나도 그때 선생님이 무섭다고 생각했어. 근데 친구가 손 잡아줬어. 그날 밤 저는 진심으로 울었어요. 말을 한 게 아니라 마음을 나눴다는 감정이 처음이었거든요. 실제 행동할 수 있는 구체적 방법으로는 첫 번째, 질문 대신 이야기를 먼저 꺼내기. 오늘 회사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 아빠 어릴 때는 말이야. 두 번째, 아이가 감정을 말하면 나도 그랬다고 공감해주기. 너도 무서웠구나. 아빠도 그런 적 있어. 세 번째, 아이와 일상 속 장면을 이야기처럼 다시 말해보기. 오늘 내가 엄마 도와준 거 엄청 멋진 이야기였어. 아이와 주고받는 이야기 속에 아이의 자존감, 감정지능, 사고력, 그리고 부모와의 평생 신뢰가 함께 자랍니다. 아이 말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이야기를 나누는 순간 부모와 아이는 단순한 대화를 넘어 서로를 이해하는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육아법은 아이의 실패를 지켜보는 용기입니다. 이건 말보다 더 어려운 훈육이고 저도 가장 많이 흔들렸던 부분이에요. 아빠가 실천한 현실 육아법 다섯 가지. 아이의 실패를 지켜보는 용기. 지켜보는 부모의 태도가 아이를 독립적으로 만듭니다. 아이를 진짜 똑똑하게 키우고 싶다면 부모가 먼저 실패를 허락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도와주고 싶은 마음, 대신해주고 싶은 마음을 잠시만 내려놓아야 아이의 문제 해결력, 인내심, 독립성, 그리고 자존감이 자랍니다. 미국 듀크대학교 발달심리학 연구팀에 따르면 부모가 개입하지 않고 실패를 경험하게 한 아이일수록 자기주도성, 계획력, 실패 회복력, 창의적 사고력에서 유의미하게 높은 수치를 보였다. 또한 엠아이티 뇌인지학과 연구에서는 실패를 겪은 후 부모의 공감적 태도가 아이의 도전 지속률과 뇌 감정조절 영역 활성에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했습니다. 저는 정말 많은 걸 도와주면서 아이를 키웠어요. 신발이 거꾸로면 바로 고쳐주고, 블록이 안 맞으면 제가 먼저 맞춰주고, 계단을 오를 땐 무조건 안아줬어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 아이보다 제가 더 바쁘더라고요. 도와주고 끼어들고 대신하고. 그러다 어느 날 첫째가 블록이 안 맞는다고 갑자기 던지고 말았어요. 안 해! 안 맞잖아! 그때 깨달았어요.
아이한테 실패해도 괜찮은 시간을 한 번도 준 적이 없다는 걸요. 그때부터 저는 실천을 시작했어요. 한 번은 아이가 컵을 물을 따르겠다고 해서 손이 덜덜 떨리는 걸 억누르며 지켜봤어요. 결과요? 물을 바닥에 다 쏟았어요. 저도 아이도 멈칫했죠. 근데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우와, 그래도 컵을 혼자 잡고 시도했네. 다음엔 조금만 기울여보자. 그 뒤로 아이는 실패해도 도망치지 않았어요. 다시 해볼래? 이번엔 할 수 있어. 이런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새로운 걸 할 때 무조건 내가 해볼래 라고 말해요. 그 눈빛에서 저는 아이의 진짜 자신감을 봅니다. 실제 행동할 수 있는 구체적 방법으로는 첫 번째, 아이가 뭔가 시도할 때 중간에 개입하지 않기. 조용히 지켜보고 꼭 필요할 때만 질문으로 도와주기. 두 번째, 실패 후 감정적 반응이 아닌 사실 공감 말하기. 물이 쏟아졌네. 아쉽지만 괜찮아. 세 번째, 실패한 경험을 칭찬으로 바꾸기. 용기 내줘서 고마워. 처음인데도 잘했어. 부모가 끝까지 기다려주는 그 십 초가 아이에겐 평생 할 수 있다는 믿음이 됩니다. 다섯 가지 현실 육아법 전부 어렵지 않죠. 그런데 하나하나 실천하면 아이의 눈빛, 말투, 감정 표현 모든 게 달라집니다. 지금 우리 아이는 똑똑해질 준비가 이미 돼 있어요. 부모인 우리가 아이를 바라보는 눈과 마음을 바꾸는 것, 그게 시작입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나눈 모든 이야기는 전문가로서가 아니라 삼십구 개월, 십 개월 두 아들 키우는 아빠로서 드리는 고백입니다. 아이 앞에서 자꾸만 조급해지고 비교하게 되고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의심하게 되는 날들, 그 모든 감정 저도 매일 느낍니다. 그런데 딱 하나, 실수해도 괜찮다는 걸 알려주고 말을 끝까지 들어주고 눈을 바라봐주고 실패할 기회를 줄 때 아이의 마음이 정말 조금씩 달라지더라고요. 아이는 그렇게 똑똑해지는 게 아니라 똑똑해질 수 있게 자라는 거예요. 만약 이 영상이 어떻게 내 마음을 이렇게 잘 알지 싶었다면 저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 아이들을 진짜로 믿어주는 부모가 되기 위해 우리는 함께니까요. 좋아요는 아이의 잠재력을 응원하는 손길, 구독은 우리 부모의 연대를 만드는 첫 걸음입니다. 감사합니다.